개혁신당 당대표 허은아입니다. 지금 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촛불을 든 시민들은 윤석열이 말해왔던 반국가 세력, 거짓 선동 세력이 아닙니다. 한 번에 싹 정리하고 싶어 했던 그 세력이 아닙니다. 그럼에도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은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적당히 어떻게 얼버무리면 이 상황을 탈출할 수 있을 것이라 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꿈 깨라 라고 말합니다. 지금 거리로 나와서 누가 어떤 노래를 부르고 있는지 듣는다면 이 함성의 의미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. 지금 촛불을 든 이들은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당선시킨 세대의 주축이었던 이십 대와 삼십 대들입니다. 그리고 육십에서 칠십 대 부모님 세대가 손자, 손녀의 손을 잡고 거리로 나오고 계신 겁니다. 이 판도라의 상자를 어, 열어버린 장본인은 다름 아닌 윤석열입니다. 그리고 그에 부역했던 국민의힘입니다. 저는 어제 한동훈 대표와 한덕수 총리의 대국민 담화가 있기 전에 미리 경고한 바 있습니다. 한동훈에게는 그 어떤 헌법적 권한도 없습니다. 대통령이 자신의 권한을 특정 정당에게 위임할 권한, 그 정당 대표가 대통령을 직무배제할 권한, 헌법 어디에도 그런 권한은 없다라고 사전 경고한 바 있습니다. 한동훈은 경고를 무시했습니다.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길로 갔습니다. 내란을 수습하겠다고 또다시 헌법을 유린하는 오류를 범하게 된 겁니다. 꼼수 부리지 마십시오. 헌법만 생각하십시오. 탄핵 이외에는 우회로는 없습니다. 반역의 증거가 속속 드러날 것입니다. 양심선언도 폭포처럼 쏟아질 겁니다. 한동훈은 응답하십시오. 더 늦기 전에 탄핵 열차에 탑승하십시오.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표결될 때 당대표로서 전혀 책임과 역할을 하지 못하고 어딘가에 숨어 오로지 자기 이미지 관리에만 급급했던 한동훈 반성하십시오. 이 차 탄핵안에는 국민의힘 전체 의원에 참석해 전원 참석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능력, 최소한의 상식과 양심을 보여주기 바랍니다. 이번 주 내내 탄핵을 촉구하는 집회가 전국 방방곡곡에서 계속될 예정입니다.
엄동소란의 청년들이 그리고 국민들이 거리에서 촛불을 들게 한 책임, 윤석열에게 절반, 한동훈에게 절반이 있다. 개혁신당은 오늘 전국 당협위원장 긴급 연석회의에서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울 것을 다짐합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 탄핵 이외에는 우회로는 없습니다. 이번 주 안에 이 거대한 혼란을 끝내기 위해 대통령 윤석열을 탄핵하고 구속시킵시다. 국민의 바람이고 역사의 명령입니다.